안녕하세요. 최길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소멸시효의 기산점에 관해서 입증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피해자가 저와 같이 교통사고 발생, 손해 발생, 교통사고와 손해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음, 이와 같이 세 가지를 모두 안 시점에 그때 3년의 소멸시효가 진행이 됩니다. 소멸시효의 시작점, 기산점을 피해자가 입증해야 될까요? 보험회사가 입증을 해야 될까요? 누가 입증을 해야 되는지 보상실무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를 살펴보면 피해자가 열차를 타고 가다가 열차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해서 골반골이 골절이 되고 우측 고관절이 대퇴경부가 골절이 됐습니다. 2005년 5월 13일에 이러한 사고가 발생했어요. 그 후 피해자가 열차의 보험회사인 영업배상책임보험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2009년 10월 10일 날에 제기를 했습니다. 그 후 소송 과정에서 장애 판정을 받게 됐는데 이를 신체감정이라고 합니다. 이 신체감정을 받은 후 비로소 대퇴골두의 무혈성 괴사증이 발견이 돼서 판명이 된 거예요. 이러한 후유장애가. 문제는 소멸시효 시작점입니다. 즉 피해자의 보험회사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3년의 소멸시효가 완성이 됐느냐 안 됐느냐가 문제가 됩니다. 2005년 5월 13일 사고일로부터 그냥 무조건 3년의 소멸시효가 진행된다고 하면 2008년 정도에 3년이 종료가 되겠죠. 그러면은 A의 소송은 그 다음 연도인 2009년에 제기했기 때문에 당연히 피해자는 보험회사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권이 없어져요. 소멸시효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럼 피해자의 소송은 기각당합니다. 그러나 일단 소송을 제기를 하면 소멸시효는 중단이 돼요. 중단이 돼요. 그러면은 소송 제기 시점부터 역산하면 2006년 10월 10일이 되는데 2006년 10월 10일부터 소송을 제기한 2009년 10월 10일 이 사이에 소멸시효가 시작된다고 하면 피해자의 소송은 소멸시효 3년이 종료되기 전에 제기한 것이고, 그래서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않았고, 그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피해자가 소송을 제기하면 소멸시효는 소송이 끝날 때까지 중단되므로 피해자의 소송은 적법하고 따라서 피해자는 보험회사로부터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소송 제기 시점부터 역산해서 3년인 2006년 10월 10일 이전에 피해자가 무혈성 괴사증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예를 들어 이 시점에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고 보면 이 시점부터 3년을 따지면 이 시점이 될 거예요. 그러면 피해자의 소송은 소멸시효가 종료된 시점 이후에 제기한 거예요. 그러면 피해자는 소멸시효 완성을 이유로 패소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다시 말씀을 드리면 소송을 제기한 시점부터 역산해서 3년의 시점은 이 시점인데 사고 시부터 이 시점 사이에 어느 시점에 피해자가 무혈성 괴사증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피해자의 소송은 소멸시효 완성 후에 제기된 것이기 때문에 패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험회사는 이 시점과 이 시점 사이에 피해자가 무혈성 괴사증을 알았다고 주장을 하겠죠. 근데 주장만 해서는 안 됩니다. 보험회사가 피해자가 알았거나 알았다는 것을 실제로 여러 증거를 통해서 입증을 해야 돼요. 입증을 못하면은 보험회사의 주장은 받아들이지 않고 이때부터 이때 사이에 어느 시점에 소멸시효가 진행되든 간에 소멸시효는 중단되면서 피해자는 적법한 소송을 제기한 것이 되어 보험회사로부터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정리를 하면 소멸시효 완성에 대한 입증은 누가 해야 되냐? 소멸시효 완성을 주장하는 측이 해야 됩니다. 소멸시효 완성을 주장하는 측은 누구인가? 피해자가 내 권리가 소멸시효가 완성됐다고 주장하겠어요? 그건 아니죠. 반대로 보험회사가 주장하겠죠. 결국은 보험회사가 소멸시효가 시작되는 시점을 딱 특정해서 주장하면서 입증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로부터 3년 이내에 피해자가 보상 청구를 안 했거나 아니면 소송을 제기 안 했다는 사실을 입증을 하면 비로소 피해자가 보상 청구를 받지 못하는 게 되는데, 보험회사가 그렇게 입증을 하지 못하면 피해자는 손해배상 청구권이 아직 3년이 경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지 않아서 보험회사로부터 적법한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